오늘은 친히 강림하실 하나님, 친히 강림하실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지금 이제 그 선지자는 이사야와 미가, 이 두 선지자가 이제 동시대 사람인데, 어, 연대기 성경으로 보면 이제 남유다는 에, 이 아하스라는 왕이 아주 극악한 그런 잘못된 왕위, 왕으로 이제 다스리고 있었고, 또 북이스라엘은 이제 그 마지막 이제 삼십여 년, 사십여 년 요 정도를 남긴 상태에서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뭐 왕위가 그냥 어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그렇게 막 자주 바뀌고 종말을 치닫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때에 하나님이 이제 이사야와 미가를 보내셔서 이제 그 시대의 상황에 맞는 심판에 대한 예언을 하시고, 또 두 선지자 모두 심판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목표는 구원이기 때문에 이제 구원에 대한 예언까지를 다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지난 새벽에도 말씀 나눌 때 이사야는 광범위하다고 그랬습니다. 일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그런데 반해서 미가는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밖에 없어요. 내용의 그 분량으로 보면 뭐 하늘과 땅 차이인데, 그러나 메시지의 핵심을 보면 똑같아요. 지금 오늘 이제 상고할 이 미가서는 어, 미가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농촌 출신이에요. 이사야는 왕족 출신이고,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이사야는 막 왕실을 드나들면서 왕에게 직접 조언을 하고, 어, 그렇게 아주 강하게 그 나라를 움직이는 메시지를 전했다면, 이 미가는 어, 서민들을 위해서, 서민들을 위해서 그들의 그 실상황 속에서 받고 있는 그 고통을 알면서 또 한편으로는 심판을 선언하고 너희에게는 구원이 있다는 것을 또 소망으로 주시는 이런 그 서로 보완하는 이런 선지 사, 사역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이렇게 성경을 읽어보니까 하나님은 같은 시대에 선지자를 두세 명씩 보내요.
앞에서도 그랬잖아요. 호세아, 요나, 호세아, 아모스가 조금 고 앞서서 북이스라엘이 너무 엉망이니까 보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더 근접된 그 멸망에 가까운 상황에서 두 선지자를 보내서 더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걸 볼 때, 우리가 율법에 보면 증인을 세울 때 두세 사람 세우라 그랬거든요. 하나님도 이 원리대로 하신 것 같아요. 앞에도 세 선지자를 보내서 또 이번에도 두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을 각각 주셨는데 큰 틀은 똑같은 걸 보니까 이건 분명히 증인이에요. 증거예요. 후대 우리가 이사야서도 읽고 미가서도 읽으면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이렇게 저 사람이 저렇게, 특징은 다르지만 그 핵심은 똑같아요. 왜? 하나님의 마음에서 나온 거니까 메시지 내용은 똑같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성경을 이렇게 계속 더 들어가 보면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이게 겉으로만 이렇게 읽다 보면은 아주 피곤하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가지고 덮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 조금만 참고 좀 더 들어가면 기가 막히게 하나님은 치밀하게 말씀을 주시면서도 핵심이 또렷하니까 너무 아주 어, 흥분될 정도로 그 말씀에 귀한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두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도 아하스라는 아주 극악한 왕, 또 북이스라엘은 말할 필요도 없이 왕들이 전부 쿠데타를 일으켜가면서 뭐 얼마 그 왕위를 잇지 못하고 왕조가 계속 이렇게 네 번이나 그 후대에도 바뀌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말씀을 주고 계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하나님이 친히 강림하시겠다는 거예요. 놀라운 말씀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미가서에서 기가 막히게 바로 오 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거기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강림하시는 하나님, 이 땅으로 내려오시는 하나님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라는 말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하나님이 오시는데 바로 성자로 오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이 성경을 아주 사실 그대로 믿으시고 잘 모르거든 이 사실을 내가 꼭 알아야 된다, 이런 강력한 마음으로 말씀을 읽으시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가지 말씀을 상고합니다. 첫째, 미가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친히 강림하여 심판하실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강림하시느냐 하니까 심판하려고 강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죄를 보면 그 공의로 심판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친히 강림하셔서 높은 산, 산을 밟고 서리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 세상에 높은 산을 밟을 수 있는 분이 누구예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분이 가장 가까이 있는 가장 높은 산을 밟으실 거 아니에요. 그는 바로 하나님의 통치권과 하나님의 심판권을 말씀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의 의지를 밝히셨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은 자꾸 이 선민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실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인류가 전부 타락해서 홍수로 심판하셨잖아요. 그리고 노아가 그 시대에 가장 믿음이 좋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자식들까지 이렇게 다 구원선을 태워서 살려놓으셨는데, 아유, 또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의 딸들이 또 엉겨져 가지고 세상이 다 타락하고, 이렇게 니므롯 같은 사람들은 시날 땅에 바벨론을 세우고 우리의 힘으로 하늘 끝까지 바벨탑을 쌓고 거기 산다면 홍수 심판 걱정 없다. 이렇게 하나님을 배척한 문명이 다시 세워지니까 하나님은 할 수 없이 언어를 다 민족마다 달리해서 전 세계로 퍼뜨리신 거예요. 인류는 퍼뜨려줘야 되겠고 그냥 놔두면 다 망하게 생겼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언어를 달리한 건 사랑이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뭐 너무 외국어 많이 알려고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다 흩어져 살기를 원하시니까 지금 다시 모든 세계가 통합되려고 그러는데 이건 적그리스도가 오는 시기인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이 땅을 하나님 심판하시겠다고 강림하신대요. 그런데 왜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관심이 많으시냐? 바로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이 땅을 구원할 선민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부터 먼저 심판해서 바르게 세워서 온 인류를 구원하는데 쓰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성경도 나오고 거기서 메시아도 나오고 거기서 제자도 나오고 이렇게 다 이스라엘 통해서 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여건을 다 구비해서 만방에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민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뭐라고 여기 이 절 끝에 말씀했냐면 곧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그랬어요. 이 묵시라는 말은 <clears throat> 묵묵할 묵자에다 보일 시예요. 이게 묵묵하다라는 말은 감춰졌다, 어두움에 이렇게 깔려 있다는 말이에요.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보일 시, 그걸 보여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 계획을 보여주겠다. 이게 신약에서는 계시와 똑같은 거예요. 계시도 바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묵시라는 말을 쓰고 신약에서는 계시라는 말을 쓰는데 똑같은 내용이에요. 히브리 원어로 하존, 헬라어 원어로 아포칼립시스. 이게 바로 묵시와 계시인데 사람이 모르는 걸 하나님이 비밀을 먼저 보여줄게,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진짜로 하나님이 심판할 거를 보여주시려고 하느냐? 아니에요. 심판은 과정이고 목적은 구원이에요. 그래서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민을 다시 세우겠다는 겁니다. 다시 바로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미가를 통해 미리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냥 심판만 해버릴 것 같으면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심판하면 끝나는데 왜 이사야를 보내고 미가를 보내서 자꾸 심판하겠다고 하느냐면, 너희들이 선민인데 너희들에게 준 사명이 있는데 너희들이 먼저 타락하고 너희들이 망해버리면 어떡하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회를 줄 테니까 다시 돌이키라고 계속 선민에게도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주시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 장에 가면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강림하시는가를 표현했는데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바로 하나님이 강림하시는 방법은 메시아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일 장에 말씀했죠. 태초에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구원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강림하시는 것이 메시아고 그 메시아가 바로 어린 아기 예수로 태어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 절에 가보니까, 삼, 사 절에 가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들어 어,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미치리라. 그가 목자가 되어 어느덧 목자가 돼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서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는 그 나라의 목자가 되시겠다. 그 나라는 창대해서 땅 끝까지 미칠 것이다. 그건 재림의 예수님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목자로서 이제 영원히 다스리기 위해 다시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수님의 탄생지만 예언한 게 아니고 그 뒷절을 보면 목자로 다시 오셔서 세상을 영원히 창대하게 끝까지 다스릴 목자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처럼 하나님은 강림하시겠다고 하는 말씀대로 오셨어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으로 오셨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종말에 다시 오실 거예요. 목자로. 그래서 창대한 주의 나라를 완성하실 거예요. 두 번째, 어, 열왕기하 십오 장 십구 절부터 십육 장 사 절까지 보면 그러면 왜 심판하시게 하시겠다고 강림하신다고 했느냐? 현재 두 선민 나라의 위기 상황을 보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바로 두 선민 나라의 위기 상황이 하나님이 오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 미가서 <clears throat> 일 장에 이제 그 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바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 남유다를 심판하겠다는 말씀인데, 그러면 왜 심판하시느냐 하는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 함께 그 시, 시대에 섞여 있는 말씀이 바로 열왕기하 십오 장이에요. 열왕기하 십오 장과 십육 장은 북이스라엘은 그때 어떤 상황이었느냐, 남유다는 그때 어떤 상황이었느냐를 거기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대기 성경으로 읽으면 다 그, 그 상황에서 어, 북이스라엘 내용, 남유다 내용, 그리고 이사야서, 미가서가 다 섞여, 섞여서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읽으면 아주 실감 나는 거예요. 입체적으로 말씀이 다 살아나요. 그래서 제가 자꾸 연대기 성경 읽으라는 겁니다.
연대기 성경은 한 절도 빠진 거 없어요. 그 시간 순으로 재편집을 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성경을 잘 읽고 깨달으려면 연대기 성경을 읽으면 훨씬 빨리 깨달을 수가 있어요. 제가 자꾸 말씀 옆으로 나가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좀 쉽게 알려드려서 그냥 제 설교만 듣고 끝내지 말고, 집에서 시간 많은 분들 많잖아요. 할 일도 없는데 눈이 밝기만 하면은 뭐든지 하나, 하나님의 세계를 다 할 수 있잖아요. 좀 읽으셔요, 성경을. 여기서 단순히 듣고 가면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시 읽어보라고. 연대기 성경을 요, 요 부분을 다시 읽어봐요. 다 살아나요. 그래서 열왕기하 십오 장 십육 장에 하나님이 강림하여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북이스라엘은 이제 십육 대 왕 므나헴, 십칠 대 왕 브가히야, 십팔 대 왕 베가, 십구 대 왕 호세아로 끝나는 거예요. 호세아, 호세아 왕이 마지막 왕이에요. 앗수르가 쳐들어와 가지고 완전히 심판해 버리는 거예요. 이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강림하시겠다라고 하는 선포까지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들의 그 죄가 뭐냐? 일대 왕 여로보암부터 금, 어, 송아지 신상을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거짓말하고 베델에다가 저 단에다가 세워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깥으로 못 나가게 하고 그 안에서 금신상 이집트 신을 계속 섬기게 했잖아요. 이 십구 대 왕까지 한 사람도 거기서 빠져나온 사람이 없어요. 거기다가 그들은 또 다른 우상까지, 칠 대 아합 왕부터는 막 바알신, 아세라신, 막 이런 다른 우상까지 그냥 전국에다 만연을 시켜서 그냥 우상 천지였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라가 아주 우상 천지인데 거기다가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욕망만 강하지 완전히 땅바닥에 다 의가 떨어져 버린 타락한 나라기 때문에 하나님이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미가를 보내서. 그 같은 시대에 남유다는 한 사람이 다스리고 있었어요. 아하스라는 십이 대 왕. 그런데 이 돌연변이가 나온 거예요. 이 아하스가 십육 년을 다스리면서 <clears throat> 그 북쪽에 그 몇 명의 왕이 막 엉망이 될 때 남유다는 한 사람이 엉망으로 만들어 놨어요. 아하스가. 그거, 그가 어느 정도였느냐? 그는 우상을 또 이 한 나라에 그냥 천지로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는데 가장 극악한 짓이 뭐냐? 이 <clears throat> 자식을 갖다 바치는, 이 몰록 신에게 자식을 갖다 바치는 그런 짓을 저질러요. 그 자기 맏아들을 그 힌놈의 골짜기에서 어, 그 신에게, 몰록 신에게 갖다 바쳐요. 그러니까 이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랑하는 지 맏아들을 왜 바치냐고. 그만큼 우상에게 빠지면 자식보다도 더 자기가 더 우상에게 사랑받고 축복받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부자지간의 정도 넘어서는 것이 우상숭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잘못된 신앙에 빠진 사람들 자식 부자지간 다 끊고 가잖아요. 가가지고 그 교주한테 충성을 다하다가 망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악신이 들어가면 다 어느 시대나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윗과 같지 않았다라는 것이 남유다 왕들에게는 기준이 되거든요. 다윗은 그래도 범죄는 있었어도 회개하고 항상 바르게 제자리에 돌아온 사람인데, 이 아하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멀리 빗나가도 한참 빗나가는, 북이스라엘 왕들도 안 저지른 이런 몰록신에게 자식까지 잡아바치는 극악한 짓을 했다. 그러니까 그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 내려다보실 때 큰일 난 거예요. 그러니까 강력한 이사야 미가를 보내서 심판을 강력하게 경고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사랑하는 선민이니까 또 구원에 대한 예언을 계속 같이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자, <clears throat> 끝으로 세 번째, 다시 미가서로 돌아와서 그러면 어떻게 이제 심판하실 것이냐? 미가서 일 장 사 절부터 십육 절, 미가를 통해 심판을 예고하신 하나님. 강림하시는 목적, 바로 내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라는 말씀인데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이 말씀은 종말에 다시 이루어질 이중적인 예언이에요. 항상 예언은 단번에 끝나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 남유다는 백사십 년 후에 오백팔십육 년에 둘 다 다 망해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유다는 <clears throat> 앗수르를 무너뜨린 그 후에 나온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는 망한다고. 두 나라가 다 망했어요. 이 예언대로 됐어요. 자, 먼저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북이스라엘의 심판을 이렇게 예고하셨어요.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와 사마리아의 범죄 때문에 심판한다. 요 세 단어가 가슴 아픈 소리예요.
이스라엘의 원조가 누구냐면 야곱이잖아요. 야곱에게 하나님이 열두 아들을 주시고 그들을 다 선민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에게는 여전히 허물이 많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도 허물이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좌충우돌하는 삶을 살았거든요. 그 후손이 어쩌면 그렇게 똑같은 짓을 했는지. 그래서 야곱의 허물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죄라는 말을 또 써요. 그건 뭐예요? 공식적으로 하나님이 세운 선민인데 그 선민들도 엉망이에요. 그러더니 급기야 나라가 둘로 갈라져서 한쪽은 예루살렘, 한쪽은 사마리아가 이제 수도인데 지금 사마리아의 범죄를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사마리아를 그 도성을 세운 사람이 오므리, 오므리 왕조거든요. 거기에서 최고로 악한 짓 한 사람이 칠 대 아합왕 이세벨 여왕이란 말이에요. 그 왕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의 범죄 그러면 바로 아합의 그 극악한 짓 용서할 수 없다. 야곱의 <clears throat> 허물, 이스라엘의 죄, 사마리아의 범죄 그러면 그들의 모든 실상의 범죄를 다 하나님이 다 공의로 심판하겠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북이스라엘은 일단 멸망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멸망의 모습을 이렇게 말씀했어요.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질 것이고 불 앞에 밀초같이 비탈길로 쏟아지는 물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됐어요. 앗수르가 막 갑자기 쳐들어와 가지고 그냥 갑자기 멸망을 당했는데 그 멸망당한 후의 모습이 들이 돌무더기가 되고 성읍이 파괴되고 또 골짜기에 그 돌을 쏟아서 다 모든 것이 그냥 황폐화 시키겠다고 말씀을 했는데, 앗수르는 이 정책이 뭐냐면 한 나라를 지배하면 그 나라의 민족들을 전부 끌어내요. 끌어내서 이방 민족으로 다 흩어버려요. 그리고 다른 민족들을 섞어서 그 땅에 들어와 살게 하는 거예요. 그 바람에 북이스라엘의 정통성이 사라진 거예요. 이방인하고 섞이고 해외로 나가고 하는 바람에 열지파가 희미해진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예수님 시대에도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아래 유다 사람들은 상종을 하지 않았다. 저 갈릴리로 가려면 멀리 요단강 너머로 건너서 드나들었지 바로 사마리아로 왔다 갔다 안 했다는 것은, 그는 같은 민족의 피가 섞이긴 했는데 사마리아 쪽은 혼혈이 돼버리니까 저건 우리 민족 아니라고 제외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를 그냥 직통을 해가지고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서 구원시키잖아요.
메시아는 그것을 다 넘어서서 그들을 다 끌어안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마지막 십구 대 호세아 왕을 끝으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게 한순간에 멸망당했어요. 그 다음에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남유다에 대한 심판 예고예요. 유다도 심판받을 것이다 하면서 어, 들깨와 타조같이 애곡과 애통의 소리를 발할 것이다. 들깨와 타조가 그냥 구슬프게 그 들판을 막 쩌렁쩌렁 울리도록 그렇게 애곡을 하는 소리같이 들리는데 바로 남유다가 그런 날이 올 것이다. 그랬어요. 그 마지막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그 에스겔에게 그, 그 소식이 도, 들어와요. 에스겔은 먼저 어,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에게까지 그 함락의 소식이 들려와요. 그 통곡을 어, 다 소식을 들어요. 에스겔도 똑같이 그 아픔을 같이 이방 땅에 먼저 끌려가서 그걸 느껴요. 또 전쟁에서 참패하여 고칠 수 없는 상처를 입게 되고 벌거벗은 몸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이다. 그랬는데 남유다의 특징은 뭐냐? 포로로 전부 끌려간 것이 특징이에요. 바벨론의 정책은 어, 앗수르하고 달라요. 그래서 정복을 하면 거기서 똑똑한 사람들, 백성들을 다 끌고 자기 나라로 끌고 가서 거기서 써먹어요. 그래서 남유다에서는 바벨론의 그발, 그발강이라는 그 강가에 포로 수용소를 져놓고 거기서 유다인들이 살게 해요. 그래서 정통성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타민족하고 섞이질 않아서. 그리고 그 중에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 쓰임 받았잖아요. 응? 그 거기에 그 에스더의 남편 모르드개도 거기서 쓰임 받아가지고 국무총리까지 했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다 거기 출신들, 바벨론 그발 강가의 출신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다 쓰임을 받아요. 그래서 그 시대에 뭐 에스라 뭐 이런 사람들이 다 포로, 느헤미야 이런 사람 다 포로에서 살았는데 똑똑하고 훌륭한 사람들이라 그 세상 문명도 먼저 배우고 율법도 다시 되살려가지고 제이의 이스라엘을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돼버렸다고. 한쪽은 막 뭉개버리고 한쪽은 포로로 끌고 갈 거다 했는데 그대로 됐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단어 하나가 그냥 그대로 되는 거라는 거 우리 깨달아야 돼요. 그냥 대충 읽고 넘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종말에 대한 심판, 제가 어제도 계시록 말씀 나눴는데 그 중에 한 자라도 틀리면은 하나님 말씀 아닌 거예요. 그 시대 그대로 올 거예요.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횡설수설하는 것처럼 <laughs> 말씀을 나눴는데 이게 읽은 게 너무 많은데 그거를 짤막하게 요약해서 여러분들한테 쫙 펼쳐주려니까 제 머리가 따라가질 못하네요. 그래서 조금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것 같아도 그래도 전체 핵심 아시겠죠? 네. 그 잘 안 들어오면 연대기 성경 바로 갖다 읽어보세요. 그냥 오늘 바로 읽으면 그 말씀 다 살아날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목적이 아니다. 정화시켜 구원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우리도 제이의 선민으로 그렇게 구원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